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남부 20대 연합회장을 했던 김성문입니다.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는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제 박성근 초대 회장님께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렇게 알고 왔습니다. 네. 그게 답니다.
동남부 한인 체육대회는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그것도 제가 알기로는 저 박성근 회장님이 최초로 시작한 거로 알고 또 뭐 이렇게 역대 회장님들 중에서 그걸 가지고 특별히 다른 얘기한 건 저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회장님 임기 중 함께 하셨던 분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임기 중에 연합회 임원은 뭐 항상 똑같은데 제가 제 때는 이사장님이 유진철 회장님, 그 다음에 수석부회장이 이제 신철수 회장님, 그 외에 이제 그 각 지역에 한 분씩 이제 부회장님들이 다 계셨고, 그리고 이제 저를 도와줬던 사무총장님이 성열문 회장님, 그리고 콜롬비아죠. 콜롬비아 한인회 사우스캐롤라이나 그분이고, 그리고 집행부 임원들은 이제 주영동 체육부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백재인 재정부장님, 장현주 문화부장님, 그 다음에 현난호 여성부회장님, 그 다음에 이제 앤디김 국제협력부장님, 그 외에 이제 뭐 조다혜 저 부장님, 뭐 기억이 나는 분들이 이제 어저께 제가 그분들 다시 만나서 기억이 그분들은 <laughs> 나는데 아주 그분들이 그런 식으로 아마 다 조직이 된 것 같습니다.
체전 관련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제가 2005년도 하고 제 2006년도로 기억하고 있고요. 제가 첫째 체육대회는 제가 내시빌 한인회장 시절에 이제 저희 지역에서 내시빌 한인회 최초로 주최로 체육대회를 주최한 적이 한 계기로 인해서 제가 테네시 연합회장을 거쳐가지고 이제 동남부 연합회장 시절에 체육대회에 대한 열정을 제가 그때 봤어요. 아, 이게 참 중요한 일이고 우리 2세들에게 굉장히 앞으로 남을 유산이다 생각해서, 그래서 제가 제 임기 중에 한 거는 어거스타 유진철 회장님이 그 당시에 회장 시절에 어거스타에서 주최를 했고, 그리고 알라바마 헌스빌 한상준 회장님, 지금 이제 고인이 되셨지만 그분이 이제 했었을 때 제가 기억에는 그렇게 두 한인회가 그때 주최를 해가지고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이제 엄청 비가 왔어요. 비가 오는데도 비가 갑자기 내리니까 경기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야외 경기를 거의 이제 실내 경기를 돌리고 뭐 그렇게 했는데도 그 모든 그 우리 청년들의 그 눈은 너무 그 아름다운 거예요. 그렇게 비가 막 오면 사실 저 불망도 있을 수도 있는데 다들 그냥 하던 대로 다 해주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그 내시빌 한인회 그 다음에 이제 체육대회가 열릴 때 우리 그 내시빌 한인회 우리 참석했던 그 젊은 청년들이 이제 대학생들도 있고 고등학생들도 있는데, 그 대학생들이 방학이 되기 전서부터 그 체육대회를 준비한다고 지들끼리 모여서 축구 연습하고 농구 연습을 하고 한다는 거예요. 제가 사실 그래서 그때를 찾아갔어요. 구경도 가면서 안 데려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청년들을 위해서라도. 근데 그 청년들이 결국은 지금은 이제 한동안 다 잊었지만 한동안은 저만 보면은 회장님 체육대회 이번에 또 하죠, 또 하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 이제 결혼한 청년들도 있었고, 왜냐면 이렇게 와서 같은 타 지역 청년들하고 교류하면서 서로 이제 좋아할 수도 있었고, 또 서로 그 나눌 수도 있는 기회도 있었고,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니까 아, 이거는 정말 우리가 계속 해야 되겠다. 이거는 앞으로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빠져서는 안 될 일이다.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해봤어요. 체육대회나 중간에 한인회장이 점심시간에 모여요. 그러면서 그날 차기 체육대회 주최지 회의를 합니다. 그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내년에 열겠습니다 하고 나오는 팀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두 팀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면은 이제 거기서 투표를 하고 하나만 나오면은 가고, 근데 또 아무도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저 때는 다 하겠다 나왔어요. 유진철 회장네 또 나오고 한상준 회장이 나와가지고 내가 하겠다. 그러니까 쉽게 나오니까 쉽게 이제 끝나요. 그러면은 이제 그 사람들은 그때부터 자기가 책임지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고생을 많이 하죠. 회장님들이 1년 동안 장소 소에서부터 시작하고 하고 나면은 이제 그래서 정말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또 문제는 뭐냐? 그 행사를 치르고 난 모든 그 하드웨어 있지 않습니까? 그냥 뭐 깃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경기 운영할 때 필요한 공, 그냥 그거 끝나면은 그 한인에서 흐지부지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한인회는 그걸 또 다시 만들고 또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 펜 말고 하는 거 참 제가 지금 기억할 때 유진희 회장은 또 획기적으로 성화 그걸 했어요. 저기서 불 받아가지고 성을 키워가지고 들고 있잖아. 성화 전달식을 했어요. 그런 일도 이제 회장들마다 자기가 이제 이렇게 무슨 특별한 이벤트를 해요.
아, 예.
그건 다 회장들의 그거예요. 재량권과 그분들의 그렇게 해서 행사를 치르잖아요. 그러면 그러고 나면 다음 회장은 또 봉헌식 안 하면, 이게 전달식도 안 하면 없어져서 지금은 안 하잖아요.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역사가 이래 저 축적이 안 되고 그냥 그때 그때 그래.
안 되죠. 왜냐면 회장이 그걸로 끝나니까 그렇게 됩니다.
예, 그렇구나.
최근 동남부 한인체육대회를 보시고 느끼신 소감은 무엇입니까?
체전이 그 당시에 매해 이렇게 돌아가면서 했었어요. 그래서 한 번은 테네시에서 하면 한 번은 이제 캐롤라이나주로 가고 아니면 조지아주로 가고 아니면 알라바마주로 가고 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주마다 이렇게 돌면서 이제 개최를 했어요. 제가 그 체육대회를 안 치러봤으면 제가 모르는데 저는 내슈빌에서 그걸 치러봤거든요. 그게 얼마나 힘든 건지 몰라요. 거의 1년 동안은 그 일에 매달려야 돼, 회장은. 왜냐하면 장소 섭외가 첫째 제일 어려워요. 왜냐면 그 당시에 규모가 우리 때 했을 때도 지금하고 숫자가 다른 게 없어. 그때도 1,000명이 넘었어요. 참석 인원들이. 그러니 그 1,000명이란 인원들을 같이 모일 수 있는 장소는 학교밖에 없는 거야. 학교, 체육, 그 모든 종목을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미리 섭외를 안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딱 내가 이 맡기 전서부터 체육관을, 아니, 저 학교를 섭외를 먼저 해야 될 정도로 그게 저뿐이 아닌 거예요. 다음 사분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체육대회 때 회장단들이 모여서 다음 개최지를 정해요. 체육대회 그 할 때 정하면서 그때 정해진 회장은 그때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학교를 섭외를 서부터. 그러면 제일 먼저 주는 게 우리가 선배 회장님들이 해주는 이유가 넌 빨리 장소 먼저 확보해라. 그래야지만 된다. 그래서 이제 그게 숙제였어요, 우리한테. 그렇게 해서 하면서 모든 경비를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동남부 연합회는 회장은 그냥 개최자뿐이지 모든 행사는 지역 한인회장이 다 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남부 연합회 후원금과 총영사관에 주는 후원금이 다고 나머지는 다 그 개최지가 돈을 모든 걸 준비하고 식사까지 대접하고 숙박까지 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치르고 나면은 회장단들은 사실 이제 치를 때 너무 힘든데 보람은 있지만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그래서 제가 그걸 치르고 난 다음에 느낀 게, 아, 이거는 이렇게 기억하니, 그리고 또 하나가 문제가 뭐냐면 테네시 멤피스에서 행사를 치르면은 노스캐롤라이나 랄리나 있잖아요. 그린스보로 같은 지역에서는 거기까지 오려면은 얼마나 오래 걸려요. 선수단을 데리고 그 전날 출발해가지고 오든지 새벽 내내 운전하고 와서 애들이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운동하고 또 그날 새벽에 밤늦게 또 떠나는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효과적인 뭐 또 치르고 나면은 모두가 번아웃이 돼가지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는 우리가 가운데 지점에서 그리고 뭐든지 와서 사람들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데서 주최를 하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그 아틀란타 지역을 선정해, 아틀란타 지금도 그러지만 이제 한인의 중심 지역이 되다 보니까 동남부에서 그래가지고 항상 여기서 치르는 게 좋겠다는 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거의 이것이 거의 10년 가까이 지났어요. 그걸 총회에서 관철시키기까지. 그러고 나서 지금은 이제 아틀란타에서 이제 매해 치르다 보니까 후원도 많이 받고 이제 그 당시에 저보다도 더 규모가 있는 체육대회를 좀 치르게 됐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동남부 한인체전이 앞으로 보완 발전시켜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저는 이제 체육대회에 대해서는 워낙 오랫동안 관여를 했고 관심도 있고 어떻게 하면 개혁을 할까 생각도 하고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저는 체육대회를 아틀란타에서 개최하면서 정관에다가도 체육위원회를 따로 설치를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체육위원회를 까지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종목도 정관에 아예 지정해놨어요. 그리고 회장이 한 종목은 자기네가 이제 그러니까 시범 종목 같은 걸 더 add할 수 있다는 조항까지 해서 다 해서 계약안을 만들었고, 또 제가 이제 한인회 지금 감사를 좀 맡고 있는데, 저 때는 한인회 그 경비가 연합회에서 1년 예산이 5만 불도 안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20만 불이 돼요. 그게 왜 20만 불이냐 그러면은 그게 다 체육대회 경비가 그렇게 많이 늘어났어요. 아틀란타에서 개최하면서 후원금도 많이 들어오고 또 나가는 것도 더 많아졌고, 그래서 멋은 있고 더 좋은데 실제적으로 얼마큼 더 발전했나 옛나라보다 열정이나 이런 면에서는 안타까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체육위원회가 좀 더 강화돼서 힘을 가지고 체육위원회가 그래서 자금 이런 문제도 동남부 연합회와 따로 그 체육회 자금은 체육위원회에서 다시 운영을 해서 그 돈으로 매년 매년 더 돈을, 지금도 이제 동남부 연합회가 흑자를 나는 이유는 체육위원회 체육대회 때문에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모았다면은 아마 지금 제가 이제 그 10년 정도 모았다면 그 돈이 지금 우리는 거의 몇십만 불은 모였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그렇지 못하거든요. 그런 일에 대한 안타까움이 좀 있어요. 전담기구가 없으면은 이제 앞으로나 10년 후나 20년 후에도 지금과 똑같아요. 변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이 체육위원회를 만들자고 얘기하고 추진했던 목적에서 지금 달라진 게 돈이 좀 늘었지 결국은 돈이 모이는 건 결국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우리가 저 무슨 일을 할 때는 10년을 내다보고 일을 해야 되잖아요. 장기적인 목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단기적인 목적도 있지만 그 10년을 내다볼 때 지금 희망이 없는 거예요, 저는. 근데 그거는 뭐 있을 수 있는 방법은 체육위원회는 체육대는 체육위원회에 다 맡겨야 돼요. 동남부 회장이 손을 떼어야 돼요. 체육위원회이 1년 내내 체육위원회는 체육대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계속 1년 동안 준비하고 닦고 그 노하우를 내년에 또 쓰면은 경비 문제 절약하고 시간 절약하고 좀 더 나은 일을 했어요. 근데 회장은 2년이면 임기가 바뀌어요. 하고 나면은 떠나는데 또 새로운 회장이 들어오면 또 그 사람은 처음부터 시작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해본 일이 아니니까. 그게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임기가 2년이니까 하다 보면 끝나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하다가 다시 스타트 다시 하다 다시 스타트 다시. 그러니까 맨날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체육위원회가 있으면 이 사람들은 1년 내내 준비하고 또 내년에 또 준비를 할 필요 할 때 조금만 더 준비하고 하니까 힘도 절약하고 경비도 절약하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회장님, 저 연합회장님 입장에서는 이제 자기 사업에 이제 그 돈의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방법이 있다 그랬어요. 뭐라고 하냐면 체육위원회에서 돈에서 총회에서나 임시총회를 거쳐서 얼마 정도를 연합회 행사를 위해서, 다른 행사가 많잖아요. 연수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신년 할애식이니 뭐는 또 회장님들이 각 지역 다니면서 후원금도 줘야 되고 뭐 이런 게 그런 돈에 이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돈은 총회에서 결정해주면 체육위원회 자금에서 주면 되는 거라 이거죠. 근데 지금은 전부 돈을 다 연합회장이 안에서 쓰고 사용하다 보니까 모이는 돈이 계속 넘겨줄 때 되면은 그렇게 효과적인 건 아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것이 계획이 안 되면은 저는 10년 후에도 희망이 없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체육위원회를 이번 생각을 하면서 안도 제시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여기 이제 세대가 흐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20년 전에 체육대회하고 또 지금 체육대회가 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10년 후에 체육대회가 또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그걸 바뀌는 과정을 다 할 수 있는 거는 2년 임기 회장이 들어와서 뭘 바꾸겠어요. 그러나 그걸 관심 있고 해왔던 사람들은 할 수가 있잖아요. 그걸 체육위원회가 있으면은 체육위원회에다 맡겨놓으면은 체육위원회가 1년 더 준비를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이걸 해봤더니 아, 이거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다.
만약 다시 연합회장을 하신다면 꼭 해보고 싶은 일은 무엇입니까?
연합회장을 다시 해본다면은 저는 뭐 새로운 일은 없고 뭐 특별한 일은 없습니다. 제가 만약 진짜 되면 전 체육위원회를 만들 거예요. 제가 연합회장이면 무조건 체육위원회를 만들어서 저 처음에 체육위원장 임기를 5년 줄 거예요. 무조건 5년 동안은 못 바꿔, 어느 회장도. 그래가지고 5년 동안 체육위원회를 저 틀을 만들 수 있고, 그래가지고 체육위원회가 자금을 적어도 몇십만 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단을 만들고 저는 이제 그만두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체육위원회를 꼭 만들고 싶습니다.
동남부 한인회연합회 40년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졌으면 좋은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만드는 의도는 너무 좋고 당연히 만들어야 되고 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만들려면은 자료가 있어야 돼요. 근데 현재 동남부연합회의 회장님들이 임기 2년에 하고 자료를 둘 수 있는 것도 없이 있는 상태에서는 그 자료를 계속 킵할 수가 없어요. 그게 저희들의 숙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분이 자료를 열심히 모아도 몇 대 회장을 거치다 보면 그 자료가 또 없어져요. 하나도 없어져요. 그러다 보면 지금 어떻게 무슨 자료를 갖고 만들 수 있지만 그게 100% 정확한 자료가 아닐 수 있는 걸 갖고 지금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가 생겨요. 왜냐하면 어느 회장의 그 기억과 오래된 회장들의 그 생각을 갖고 만드는 것보다는 실제적인 그 증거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 증거물에 대한 보존하는 그런 것이 얼마큼 잘 되어 있느냐를 생각할 때는 그런 염려가 좀 됩니다. 연합회 자체 안에 그걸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어느 위원회 같은 거, 관리위원회 같은 게 좀 있든지 해가지고 그거는 회장의 임기와 관계없이 아까 체육위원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한 사람이 그 모든 자료를 모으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은 다니면서 1년 동안 어느 지역의 행사에 있었던 사진 이런 파일을 다 모아가지고 어느 특정 장소에다 계속 킵해서 20대 한인회장 김성문 때 파일, 그 다음에 21대 유진철 회장 파일, 22대 신년대 신철 회장 파일, 썸을 쭉 있어 놓으면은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그런 킵할 수 있는 장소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그래야지만 이 모든 보관이 다 이루어지고 우리가 훗날에도 우리에게 그걸 이제 훗날 다 이렇게 압축해가지고 이렇게 뭐 CD라든가 어디에다 보관해 놓게 되면은 장소도 많이 필요하지도 않고 할 수 있지 않나. 그러기 위해서는 요새 얼마나 많이 좋아졌어요. 컴퓨터에 다 할 수도 있고 그런 세상이니까 이런 거를 좀 할 수 있는 팀이라보다 위원회가 있든가 뭔가 있어야지만 이게 이루어지지 않나 생각하지, 지금같이 해서는 저는 앞으로 10년 후에도 <laughs> 똑같을 거라 생각합니다. 좀 홍승원 연합회장님께서 이렇게 열심히 해요. 했는데 저는 이게 또 그냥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끝나지 않나 이런 염려가 돼요. 왜냐하면은 다음 회장님은 어느 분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자기 하고자 하는 저 정책이 있기 때문에 이분은 또 뭐 이거 중요한 게 안 생각한 분 생기면 이건 또 흐지부지 되는 거예요, 이 사업이. 그래서 저는 계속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이유가 이걸 책임지는 팀이 있어야 되는지 있어야 돼요. 그거 설정해 줘야 돼요, 연합회장이. 그거 이 작업은 임기를 회장하고 임기가 달라야 돼요. 회장이 바뀌면은 관리위원장도 바뀌고 그러면 안 돼요. 한 사람은 최소한도 5년 내지 10년을 개런티를 해주고 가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이게 제대로 작업이 되지. 뭐 2년 있다 회장 바뀌면은 또 다른 팀을 생겨도 또 바꾸면 그 사람은 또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면 지금과 달라지, 좋아, 뭐 변할 게 뭐가 있겠어요? 저는 전혀 없다 생각해요. 그래서 홍 회장님은 이거 일편적인, 한 번의 사업으로 끝나면은 저는 한 사업으로 끝나고 그냥 책자 만들어서 이렇게 쌓아놓다가 흐지부지 끝날 것 같아요. 옛날에 기억하세요? 저 아틀란타 한인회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해가지고서 지금 그 후에 어떻게 되고 있나 생각해 볼 때 저는 뭐 누굴 비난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 체계 계속 가겠다는 의지가 있으면은 어느 연합회장이 자기 임기 동안에 그런 거 하나만 딱 정해놓고 준비하고 해준다면은 큰 거 준비할 거 없이 하기만 하면 되고, 근데 그게 합당한 사람을 잘 골라놓는 게 중요하죠. 그 일을 잘 할 수 있는 사람만 해놓으면 이게 뭐가 어려운 문제도 아니거든요.
추가로 하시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다 거기 안에 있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동남부 연합회는 타 미국 안에 내지는 세계 한인의 역사에서 가장 모범적인 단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또 그분들의 그 역대 회장들의 헌신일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정말 수고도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처럼 저렇게 5개 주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진짜 그 몇십만, 이렇게 임기 2년 하고 나면요 15만 마일 막 넘고 그래요. 그 정도로 수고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자기 돈 다 쓰고 다니는 회장님들도 많이 계셨고 정말 고생하시는 회장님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까지도 이렇게 동남부연합회가 체육대도 잘 치르고 모범적인 단체로 해올 수 있었다 저는 생각을 해요. 또 앞으로 또 이걸 계속 누군가가 맡아서 지금보다 좀 더 발전시키는 그런 회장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연합회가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모든 일이 이제 한계가 다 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하는 일에 대해서. 여기서 더 좋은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이걸 누구한테 넘겨줘야 돼요. 2세 내지는 이제 우리 3세한테 넘겨줘야 되는데, 우리 그들에게 넘겨줄 준비를 지금 하고 있나 생각하는 반성은 매번 해도 항상 반성이 돼요. 매번 어느 회장님도 회장되면은 저도 그랬어요.
저 때는 그때 한인 정치를 우리가 정치인을 키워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저 때도 그걸 굉장히 많이 해서 우리 앤디김이 그때 국제협력 부장으로서 수고 많이 하면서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정치 세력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안에 하원의원도 나오기도 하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조만간에 이제 또 아직 결정이 안 됐죠. 상원의원도 곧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그런 정도의 정치력 신장을 더 기하는데 이러기 위해서, 그렇게 가기 위해서 이제는 우리 1세들은 한계가 왔어요. 이제 우리가 1세들이 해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일을 못합니다. 완전히 2세급들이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이들이 들어올 수 있는 룸이 있나 생각해 보면요. 좀 답답하고 좀 안타까워서 우리가 지금도 물러나지 못해서 이제 물러날 사람들은 이제 조용히 <laughs> 물러나고 <laughs> 좀 그리고 이제 그 자리에 전문 세대 들어오게끔 길도 터주고 이랬으면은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